안녕하세요. SAUK 김 실장입니다.
도버브룩스 담당자 유승현입니다.
오늘 주제는 얼마 전 학부모님께 들었던 질문이에요. 도버브룩스 컬리지 iGCSE 과정에는 외국인 학생밖에 없다고?
아, 이런 질문을 하셨다고요? 그러면 좀 자세히 살펴봐야겠는데요.
네.
네.
도버브룩스는 학년마다 약간 형태를 달리하죠.
학년마다 국적 비율이라던가 국가 학생들이 다르게 되어 있는데요. 도버브룩스는 7학년부터 입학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7학년부터 11학년 학생들은 로컬 학생들, 그러니까 영국 학생들이 다니는 데이 스쿨이 있고요. 그리고 인터내셔널 학생들이 공부하는 학교가 따로 있어서 두 개의 캠퍼스가 되어 있고요. 12학년, 13학년, 즉 A레벨을 공부하는 학생들은 sixth form 학교로 캠퍼스가 있어서 영국 학생이랑 국제 학생들 50대 50 비율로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인터내셔널 스쿨 7학년부터 11학년까지 외국인만 재학하고 있고요.
네, 한국 학생들이 입학할 수 있는 학교는 외국인만 100% 공부를 하고 있어요. 수업 시작은 1월, 4월, 9월 모든 텀에 다 입학할 수 있다.
수업 시작 월이 다양한 이유는 전 세계 학생들의 학기 스케줄이 좀 다르잖아요.
네.
국제 학생들만 모인 학교인 만큼 유연하게 인터내셔널 스쿨이 갖고 있는 장점 한번 살펴볼까요?
네, 기본적인 GCSE 공부 외에 심화학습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트랙 프로그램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사고하는 방법들, 리서치 기술, 그리고 independent studying이라고 해서 자기 주도 학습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영국식 교육 방법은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을 꼭 알아야 되는 거고요. Debating, 영국 학생들은 질문도 많고 토론하는 것도 기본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토론하는 방법들 배우게 되고요. 프레젠테이션 스킬, 발표하는 능력들이라던가 타임 매니지먼트, 어떻게 공부를 할지, 생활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시간을 짜고 계획대로 움직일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학교에서 깊이 있게 가르쳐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핵심을 정리를 해보면 자기주도 학습 능력 상승과 영국식 학업 방식 습득.
네, 맞습니다. 네네.
영국 학생들이 메인으로 있는 학교들은 이런 수업을 하지 않죠.
EAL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영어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는 iGCSE 시험을 보기 위한 영어 과정들이 있겠고, 내가 듣는 과목에 대해서 필요한 영어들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영어 수업 시간이 또 별도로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영국 학생들이 있는 학교들은 시험을 위한 영어 수업을 제공하죠. 그런데 다른 과목들을 공부하기 위한 영어 수업도 제공해준다.
네네, 그렇죠.
이거는 굉장히 좋은 포인트예요.
네.
인터내셔널 스쿨에서만 공부하면 현지 친구들을 만날 기회가 없나요?
네네. 그런 걱정을 부모님들이 많이 하시죠. 공부는 외국인 학생들을 기준으로 공부를 하겠지만 그 외 액티비티들 통해서 영국 학생들을 사귈 수 있는 다양한 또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아침에 도버브룩스의 모든 학생들이 참석하는 co-curricular 프로그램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book club, debating club이라던가 다양한 스포츠 활동들 또 하고 있어서 골프, 배드민턴, 승마, 유명한 프로그램들 다 가지고 있고요.
특히 아트 과정 속에서 music이나 드라마, 뭐 오케스트라 활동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함께 다 영국 아이들이랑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 학생들이 있으니까 GCSE 결과가 안 좋으면 어떡하지요? 라고 많이들 문의하세요.
네네.
제가 최신 iGCSE 도버브룩스 인터내셔널 스쿨 결과를 갖고 왔습니다.
그레이드 9점이라고 해서 만점이거든요. 32%의 학생들이 다 만점을 받았고요. 특히 9점에서 7점은 A거든요. 사실 A에서 A star이기 때문에 61%의 학생들이 이 점수를 다 받았습니다.
맞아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A까지 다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HPQ라고 해서 A레벨에 가시면 EPQ를 하게 되거든요. 소논문 이제 프로젝트 그거에 앞서서 HPQ를 미리 준비할 수가 있어요. HPQ를 한 학생들 중에서도 62%의 학생들이 다 A까지를 받았기 때문에 좋은 점수들 받고 있습니다.
외국인 학생들만 모여 있다고 성적이 낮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절대 아니.
물론 학생들 중에 해외 경험이 오래되고 영국에서 미리 공부를 했다면 외국인 학생들하고 같이 공부하는 거 저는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됩니다.
그런데 국내에서 해외 경험 없이 바로 GCSE 과정을 간다면 인터내셔널 스쿨을 통해서 적응하는 기간을 GCSE 과정에서 갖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본 게임이죠. A레벨. 도버브룩스 A레벨 sixth form은 영국 내에서도 유명하잖아요.
네,
마감도 빠르고. 하지만 도버브룩스 인터내셔널 스쿨에서는 미리 지원하잖아요.
다른 학교에서 오는 학생들보다도 조금 유리한 고지에서 시작할 수 있다.
iGCSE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대부분 중2, 중3, 고1이에요.
네네.
브룩스는 7학년부터 입학이 가능하니까 조금 더 유연한 편입니다. 도버브룩스 iGCSE 혹은 7학년, 8학년, 9학년 관심 있는 학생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고요.
네.
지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